오늘은 2월 23일 일요일입니다. 지금 시간이 한 4시 20분 정도 됐고요. 어저께 그 4마일 그 프로스펙 파크에서 뛰고 나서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다시 이렇게 좀 뛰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겨울 날씨답지 않게 거의 온도가 거의 55도 그 정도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한 1시간 정도 가볍게 좀 뛰어보도록 하려고 합니다. 예. Hi. 이제 1마일 지났고요. 지금 페이스를 보니까 한 10분 35초 페이스로 뛰고 있습니다. 그냥 오늘은 가볍게 편안한 마음으로 뛰고 있습니다. 그 NIRR에서 다운받은 그 훈련 스케줄 16주 스케줄에 보면 일주일에 3번 정도 훈련하게 되어 있는데, 하루는 그냥 편안하게 한 조깅 같은 페이스로 뛰는 거고요. 다음 하루는 빨리 달리는 거, 스피드를 내서 이렇게 뛰는 거, 그리고 주말을 이용해서 long distance 이렇게 뛰는 거, 그렇게 추천을 하면서 long distance를 제가 지금 1월 1일부터 시작을 했는데 하프 마라톤, 그러니까 13마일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한 16마일까지 그렇게 늘렸습니다. 지난주 토요일날 18마일 뛰려다가 한 16마일 지점서부터 도저히 뛸 수가 없어서 한 2마일은 걸었습니다. 아직까지 제 체력이 18마일 뛸 수 있는 그런 체력이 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하여튼 꾸준히 계속 더 연습을 통해서 한 지금 계획으로는 한 22마일 정도까지 끌어올릴 그런 계획입니다. 그 정도 뛰면, 연습 때 그 정도 뛰면, 대회 나가서는 26마일 풀코스를 뛰는데 문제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이 2월 23일인데 이번 주 수요일 날 2월 26일 날 추첨을 통해서 올해 2020년 뉴욕 마라톤에 나갈 수 있는 그런 뽑기를 합니다. 제발 거기에 좀 당첨이 돼서 이번 가을에 11월 1일 날 열리는 그 뉴욕 마라톤 대회에 나갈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내년에는 9+1 제도를 통해서 나갈 수 있게 그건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올해 나갈 수 있는 그런 행운을 좀 잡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사실 달리면서 부상에 대한 염려를 많이 하는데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 그때 단축 마라톤, 하프 마라톤 뛰고 나서 무릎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한 3일 정도 지나니까 괜찮아졌어요. 그래서 그 다음 주에 한 15.5마일까지 뛰었어요. 뛸 때는 몰랐는데 뛰고 나니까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 동안은 전혀 뛰지 않았습니다. 걷지도 않았고 그냥 가볍게 스트레칭 위주로 매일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그렇게 했었고요. 그리고 나서 한 8일째 되던 날 <clears throat> 선데이에 시합이 있었는데, 그 전날까지도 약간의 좀 불편한 감이 있었는데 선데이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갖고 저희 대회 나왔고요. 그때가 아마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었어요. 5K인가 그 정도 달리는 거였으니까 부담 없이 나가서 뛸 수 있었고요. 그때가 아마 제일 회복하는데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주에 한 14.5마일 또 뛰었는데 그때는 한 3일 정도 지나니까 무릎이 회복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중간에 한 3마일씩 뛰었었고 주중에. 그리고 아마 지난주 토요일날 아마 최장거리 18마일을 처음에 그렇게까지는 뛰려고 안 했어요. 한 17.5마일 정도, 17마일에서 17.5마일 정도 뛰려고 그랬었는데, 잘못 계산을 해갖고 18마일까지 가게 됐고, 중간에 한 16마일 지점서부터는 뛸 수가 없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한 2.2마일 정도 걸었었고, 그때 그날 또 무릎이 많이 안 좋았었는데, 예상외로 생각보다 빨리 한 4일 정도 지나니까 또 무릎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 생각에 점점 회복되는 시간이 단축되는 것 같고, 또 이 무릎에 있는 그 근육들을 강화시켜 줘야 된다고 그래서 짐에 가서 그런 다리 운동들 많이 하고 있고, 또 스트레칭 쉬지 않고 계속 해주고 있습니다. 사실 많은 사람들이 달리는 사람들이나 달리지 않는 사람들이나 이 달리기를 시작할 때 제일 걱정이 되는 부분이 이 무릎을 부상이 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제가 볼 때는 적절하게 운동을 하고 휴식을 잘 취해주면 제가 볼 때는 더 무릎이 튼튼해지는 것 같고, 왜냐하면 제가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처음에 13마일, 그 다음에 지금 벌써 한 16마일까지 달렸으니까, 쉬지 않고 달렸으니까요. 그 정도 제 무릎이 이미 튼튼해졌다는 증거이고, 회복되는 시간도 점차 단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 거 보면 우리 사람의 몸은 그만큼 어떻게 훈련을 하냐에 따라서 더욱더 건강해지는 것 같습니다. 제 지금 스피드도 처음에 한 10분 페이스였는데, 트레드밀에서 뛰고 그럴 때 한 10분에 1마일 정도, 그 정도 뛰고 했었는데, 어저께 물론 짧은 거리지만 4마일 8분 6초 페이스로 평균 그렇게 뛰었습니다. 물론 한 구간 2마일, 1마일에서 2마일, 2마일에서 3마일 구간은 거의 7분 23초 그 페이스로 달렸더라고요. 처음 1마일이 한 8분 45초, 그리고 마지막 3마일에서 4마일 구간이 한 8분 한 20초 그 정도 페이스였었고요. 중간에는 거의 뭐 7분 30초, 7분 20초 그런 속도로 뛰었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 이제 페이스도 점점 빨라지고 있고, 앞으로 계속 훈련을 통해서 스피드와 그 지구력을 더 높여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계속 영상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첫 목표는 한 1시간 한 6마일 정도 뛰는 것을 목표로 했는데, 해보니까 한 4마일 정도, 그 정도로 뛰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아서 뛰기 시작했는데 예. 등에 땀이 차기는 이 겨울에 처음인 것 같습니다. 그만큼 날씨가 좋았고요. 오늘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뛰는 것을 했기 때문에 한 4마일 정도 뛰는 것으로 그렇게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아서 뛰었고요. 그럼 다음 영상 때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